10월 6일 화요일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인천 송도 화물차 주차장 부지가 당초 계획했던 9공구 아암물류 2단지로 꼽히는 모양새입니다. 시는 이달 중순 보고회를 열고 인천항만공사, 연수구 등 유관기관 협의를 통해 최종 선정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어머니가 집을 비운 사이 음식을 조리하다 불이 나 화상을 입은 미추홀구 초등학생 형제가 사고 발생 20여일 만에 의식을 완전히 회복했습니다. 두 형제는 추석 연휴 기간 의식을 찾아 현재 일반 병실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서구에 이어 연수구도 공공배달앱 사업을 추진합니다. 배달의민족 등 민간 배달앱의 시장 독과점 문제와 높은 광고 수수료 부담을 덜어주겠다는 취지로 구는 12월까지 공공배달앱을 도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정신건강 이상을 호소한 경기도민이 무려 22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중 81명은 고위험군으로 분류돼 국가 트라우마 센터로 이송된 가운데 도는 재난심리지원단을 중심으로 심리회복 프로그램을 개발해 운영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경기교통공사 입지 선정 논란이 법적 분쟁으로 확대될 조짐입니다. 경기도의회 건설교통위원회 김경일 의원 등은 입지 선정 과정에서 도교통국이 경기교통공사 설립 및 운영 조례를 어겼다고 주장하며 원천 무효 소송도 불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5년간 보이스피싱으로 발생한 피해 금액이 1조 7천억 원에 이르는 가운데 지역별로는 경기 지역에서 가장 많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내 피해 사례는 6만 6천 건으로 피해 금액은 총 4,460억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이었습니다.
바다와 바람이 빚어내는 정교한 파도, 파도와 사람이 펼쳐내는 특별한 문화. 대한민국 서해의 가능성. 그곳에 태양을 닮은 해변의 열정을 더해 해양 레저 문화의 거대한 물결을 일으킵니다. 새로운 해양 레저의 큰 물결이 이곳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작전 아무나 짜는 거 아니다. 내 돈 어디에 있는지, 다음 주엔 얼마나 빠져나가는지, 그래서 남는 건 정확히 얼만지 알고는 있어? 네 돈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면서 써댈 만큼 넉넉한 것도 아니잖아? 언니가 다 해봐서 그래.
내 돈의 흐름을 타임라인으로 보고 씀씀이 관리까지. 내 돈 관리의 끝판왕 신한쏠.